안녕하세요, 밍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렌즈는 렌즈미에서 새로 출시된 홀로리스 블랙 컬러입니다. 홀로리스 블랙 컬러는 기존 아시안핏과 마찬가지로 그래픽 직경이 십삼 밀리미터로 아주 자연스러운 사이즈입니다. 렌즈만 봤을 때는 이게 블랙 컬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약간 회색 톤의 렌즈였다고 생각했는데 착용해보니까 확실히 블랙 컬러였어요. 그런데 어, 소위 말하는 개눈 같은 블랙 컬러의 렌즈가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우면서도 또렷한 블랙 컬러의 렌즈였습니다. 제가 지금 홀로리스 블랙 컬러를 한쪽에만 착용하고 반대쪽 눈에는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아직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픽 직경이 십삼 밀리미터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러운 사이즈여서 맨눈이랑 비교했을 때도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착용해볼게요. 정말 자연스럽지 않아요? 블랙 컬러의 렌즈이지만 그 홀로리스 특유의 또렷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서클 라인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블랙 컬러의 렌즈였습니다. 요즘에는 블랙 컬러의 렌즈라고 하면 눈만 너무 떠 보이지 않을까? 좀 촌스러워 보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홀로리스 블랙 렌즈는 어, 서클 라인이 블랙 컬러로 또렷하지만 안쪽으로 갈수록 투명하면서도 연한 그래픽으로 자연스럽게 스머징 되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 촌스러운 진한 블랙 컬러의 렌즈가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눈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블랙 컬러 렌즈이기 때문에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계절감이나 메이크업에 상관없이 나는 자연스럽지만 눈을 또렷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렌즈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홀로리스 블랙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렌즈미에서 새로 나온 홀로리스 블랙 컬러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